이천이십일 년 시월 팔일입니다. 아, 대단합니다. 어제 올라온 금화규 씨가 이 저절로 떨어져 가지고 씨봉, 씨방을 자를 때 그때 아마 떨어진 모양입니다. 근데 이렇게 에, 한 십삼 일 됐는데 벌써 어제부터 싹이 올라와서 이렇게 컸습니다. 벌써 밤사이에 이 비를 맞고 가을비를 맞고 이렇게 컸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아주. 야, 예, 이걸 이제 화분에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 풍산 게르마늄 토양 개량제를 음, 뿌린 결과 어, 땅에 지력이 생겨서 그런지, 이 지력이 있어서 그런지 아주 잘 큽니다. 뭐 씨를 뭐 뿌리를 내리자 말자 뭐 벌써 잎이 이렇게 잎이 이렇게 커집니다. 이거 야, 참 대단합니다. 풍산 게르마늄 토양 개량제가 아주 예, 생육 잘 크게 하는, 음, 지력이 성장하는 성장을 도와주는 지력이 있어가지고 아주 쑥쑥 큽니다. 벌써 이, 이틀 사이에 이렇게 컸습니다. 이렇게. 야, 대단합니다. 에, 그리고 또 비를 맞고 이렇게 계속 오늘 또 이제 이렇게 꽃이 만발해 있습니다. 아주 꽃이 아름답습니다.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매일매일, 매일매일 피는 꽃이지만 정말 아름답습니다. 전국에 계신 농민 형제 여러분, 전국에 계신 존경한 농민 형제 여러분, 에, 앞으로는 에, 물론 토양 개량제를 많이 쓰고 계십니다만은 안 쓰고 계신 형제님들께서는 에, 토양 개량제를 좀 많이 좀 활용하십시오. 어, 저는 이제 풍산 게르마늄 토양 개량제를 사용했는데, 하여튼 에, 토양 개량제를 살포하면 이 농작물 성장 촉진에 상당히 도움이 되는 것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보십시오. 아주, 아, 이 가을에도 아주 꽃이 아주 무성하게 만발하게 좀 피어나고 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대단.
아, 여기에도 뭐 씨가 떨어져가지고 벌써 이렇게, 이렇게 벌써 자라고, 아휴. 참. 이분들은 앞으로 시월 이십삼일 날 삼강 서리가 내리는 줄, 내릴 것을 알고 이렇게 싹이 터서 자라는 것인지 모르고 자라는 것인지 참 이 걱정도 됩니다. 이 서리가 오면 막 일시에 다, 어, 추위를 이겨내지 못하고 어렵게 될 것인데, 우리 금화규 이 새싹님들께서는 이와 같은 사실을 알고 계시는지 모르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전국에 계시는 존경하는 농민 형제 여러분, 전국에 계신 존경하는 국민 형제 여러분, 참 대단합니다. 금화규 어, 성장력이 참. 이 어제 올라왔는데 벌써 이렇게 컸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지금 많이 올라왔습니다. 새싹이 어린 묘목이 아주 막 많이 올라왔습니다. 어휴, 여기도 벌써 이렇게 크고, 이야, 대단합니다. 대단해. 작물 생육용 풍산 게르마늄 주식회사 풍산 바이오 세라믹에서 이제 제조해서 이제 예, 보급하는 것인데, 참 지력을 아주 힘차게 만들어주는 토양 개량제인 것 같습니다. 예, 풍산 게르마늄 정말 감사합니다. 풍산 게르마늄을 제조해 주신 주식회사 풍산 바이오 세라믹 대표님과 이를 제조해 주신 모든 형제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아, 이 참 대단합니다. 대단해. 또 뭐 꽃이 또 피려고 계속 연달아 매일매일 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꽃 몽우리도 뭐 억수로 큽니다. 진짜. 어휴, 오늘따라 꽃봉오리가 더 큰 것 같습니다. 아휴, 참. 이거 이 몇 송이가, 세 송이가 이렇게 붙어가지고 피니까 정말 또 이 매력적입니다. 아주 환상적이고. 아, 이거 참 대단합니다. 대단해. 풍산 게르마늄 토양 개량제 그 유력이 아주 대단합니다. 대단해. 아, 이 빗속에서도, 빗속에서도 피어나오는 이 금화규 꽃 정말 아름답고 환상적입니다.